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뭐 그냥 몇 가지만 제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한미 간의 통상협상 문제는 종결된 건가요? 아니면 부수적 협상이나 이런 게 계속 남아있, 후속 조치가 남아있나요?
아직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제 비관세 분야에 대한 장벽들이 좀 남아 있어가지고 그런 분야는 지금 계속 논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잘 챙겨주시고요.
예.
업무의 기본적인 목표는 지역 성장, 미래 성장, 대외 국익 사수 이렇게 세 가지로 잡았다 그 말이죠.
예.
지역 성장 발전을 위해서 뭐 해야 될 일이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제일 핵심적인 건 역시 이제 첫 번째는 규제, 수도권 규제 완화가 쉽지가 않으니까 지방 저 먼 지역은 규제 완화 또 철폐가 매우 용이한 측면이 있죠.
네. 저희들 생각에 특히 이제 대기업들한테는 전국적으로 하는 규제보다는 그 특정 지역에 한해서 들어갈 수 있도록 유치하는 전략으로서는 규제 하나, 지역 맞춤형 규제 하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해당 지역 주민들 동의도 받고.
예.
지금 예를 들면 저기 남쪽 지역의 주민들은 지금 도시가 소멸하느니 사라지느니 지금 애를 낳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서울로 이사 가야 되나 지금 그러고 있는데 만약 일정한 규제들을 완화하는 것으로 정말 지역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면 수용성이 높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설득도 좀 잘해야 될 것 같고.
예.
그 외에도 지역으로 가려면 이제 인재 공급 문제, 재정 문제, 그러니까 뭐 재정 지원, 세금 문제, 금융, 그다음에 정주 여건 이런 게 중요하겠죠.
인재. 네. 네.
그 다른 부처하고 협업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당연히 지금 저희가 생각해 저희 혼자는 정말 할 수가 없고요. 대통령님께서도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이 분야에 대해서는 워낙 우선순위도 높으시고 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한번 5극 3특을 놓고 저희가 규제 완화 이런 부분에서는 아마 부처하고의 어떤 긴장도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얘기하고 안 되면, 조정이 안 되면 언제든지 저한테 얘기하십시오. 얘기하시면 제가 같이 합동 토의를 한번 하든지 판단해서 필요하면 그냥 할 테니까요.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건 아무 때나 하십시오. 시간이 없으니까.
네.
자, 우선 다른 부처 소관 업무들 중에 예를 들면 뭐가 필요하냐? 예를 들면 지방으로 가거나 아니면 지방에서 뭐 사업을 시작하는데 필요한 게 뭔지를 기업 측면, 기업 입장에서 그분들한테 물어보고 뭐 필요하다 목록을 뽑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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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중에 필요한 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못할 거 빨리 정리하고 할 수 있는 건 하고.
네.
시간이 별로 많지 않아서 빨리 적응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여기 13페이지에 같은 지역 개발을 하려면 앵커 기업 유치를 위해서 파격적인 인센티브와 규제 특례가 필요하다.
네.
네. 전적으로 맞는 얘기입니다. 약간의 무리스럽다 하는 것들이라도 수용 가능성을 최대한 높이고 지역 주민 설득은 또 설득대로 해야 되니까요.
예, 예. 저희들 생각에 지역 소멸을 막는 가장 근본적인 길은 기업이 일단 가고 기업이 가면은 지역이 살 수 있는 어떤 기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초기 과정에서는 필요한 투자들은 일단 정부가 좀 과감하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에 20페이지에 신흥 동반국을 전략경제협력을 통해서 만들어가자. 시장 다변화를 촉진하자.
네.
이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가 미국, 중국 의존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그게 너무 많이 휘둘리죠.
예, 예. 네.
제가 정상회의를 몇 군데 가면서 느낀 건데 시장의 잠재력들이 상당히 있겠다 싶은 곳이 많아요.
네.
근데 다만 이제 특정 지역들의 경우는 현재 경제력 수준이 낮다 보니까 아직 구매력이 별로 얼마 안 되고, 그래서 기업들 입장에서는 지금 투자하거나 뭐 진출하기는 조금 뭐 별로 남는 게 없다 싶은 게 현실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결국 경제는 성장할 거고, 소득도 늘어날 거고, 그러면 수요가 생길 텐데 여기를 먼저 선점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선점 문제는 개별 기업들에게 맡길 게 아니라 결국은 사실 정부 차원의 지원이나 아니면 정부 차원의 노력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맞습니다. 제가 정상회담 다니면서 과거하고 다르게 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과거에는 정상께서 만나고 나면 그걸로 끝났었습니다. 그 뒤에 사실은 가시는 게 그 뒤에 성과를 내는 게 훨씬 더 중요한데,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한번 하시면은 그 다음에 성과를 이어질 수 있도록 저희 관리하는 게 무엇보다
네. 그러죠.
네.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말씀하신 것 중에 신흥국에는 안 되는 부분을 우리 ODA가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ODA를 그냥 뭐 쓰기보다는 정상회담 가신 그것과 ODA를 연결해서 실질적인 성과로 만들어내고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도록 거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뭐 ODA가 뭔가 하는 분도 계실 텐데, 하여튼 대외 원조, 무상 원조 또는 장기 저리 대출, 네, 이 두 가지를 말하는데, 하여튼 우리나라가 대외 원조 규모가 현재로는 거의 6조 원에 가깝기 때문에 내년도 5조 6천억?
네, 네,
5조 4천억. 어쨌든 이 대외 원조를 어떤 산업 기업 진출 또는 경제 진출, 그다음에 문화 진출에 마중으로 쓰자고 하는 게 정부 방침이니까요.
네, 네,
그걸 어떻게 또 기획할 건지도 잘 담당 부서 입장에서 연구를 좀 해보세요. 이런 거를 ODA로 하면 좋겠다.
네,
그런 게 좀 발굴이 되면 좋겠어요. 지금은 너무 막 수천 개 뭐 이래가지고 뭐 어디 동네에 주로는 자선적인 그런 지원이 많아요. 그러나 그 나라 입장에서도 산업 발전이나 이런 게 중요하니까
네,
아이템도 많이 발굴해 보십시오.
네,
그 다음에 해외 역직구 활성화 얘기가 이게 21페이지에 있는데, 이건 중소기업 입장에서 사실 매우 중요한 아이템 같아요.
네, 네.
그 오른쪽에.